전도는 쉽고 되어지는 것이다. 오늘 제가 쓴 책 가운데 119가지 케이스 중에서 69번째 케이스, 강진의 펜션 사장님 이렇게 제목이 나와 있는데 이분의 전도했던 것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한 5년 전쯤 되는 것 같습니다. 전남 무안읍에 있는 어느 교회에 제가 세미나 인도하러 갔습니다. 주일 저녁부터 수요일 저녁까지 세미나를 인도하게 됐는데, 갔더니만은 이제 첫날 저녁에 집회를 하고 난 뒤에 그 교회 근처에 모텔을 잡아주셨어요. 근데 월요일부터 그 무안에 있는 어느 그 골프장에서 골프 대회가 열린다고 골프 선수들이 미리 다 예약해놔서 오늘 저녁에만 거기서 자고 내일은 낮에 그 한 30분 거리 떨어져 있는 바닷가에 펜션 옮겨야 된다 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월요일 날 이제 옮기게 됐어요. 신안 그 무안에서 신안 쪽으로 차 타고 한 30분 가다 보니까 바닷가에 어느 펜션 아주 경치도 좋고요. 바로 옆에 바닷가인데 바다에는 조정이 그 선수들이 연습을 이렇게 하고 하는 아주 경치가 좋은 그 펜션에 제가 이제 이틀 동안 묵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했죠. 하나님, 저를 무안에 모텔이 많은데 다 골프 선수 때문에 다 예약이 돼버리고 신안 쪽으로 가는 여기에 바닷가에 펜션에 저를 보내서 며칠 머물게 하는데 이곳에 펜션 사장님이나 아니면 직원들 가운데 예비된 사람 있으면 만나게 해달라고 제가 기도를 했죠. 기도하고 알아보니까 사장님이 무안에 있는 초당대학교의 교수님께서 그 펜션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수님을 한번 좀 뵐 수 있겠냐고 제가 이제 문의를 했더니만은 화요일 저녁에 시간 된다고 이렇게 알려왔어요. 그래서 제가 화요일 저녁에 집회 마치고 좀 날씨는 추운 겨울이었는데 바닷바람을 쐬면서 밤인데 이제 조명을 넣어놓고요. 이제 마당에 잔디밭 위에 이제 의자에 앉아가지고 아주 그 경치가 좋은 데서 따뜻한 차를 마시면서 교수님하고 대화를 뭐 한 2시간 한 것 같아요. 교수님이 어떻게 해서 교수님 되셨는지, 저는 어떻게 해서 목사 됐는지 이런 저런 얘기를 하면서 물어보니까 교수님의 어머님이 불교이기 때문에 본인은 뭐 절에 1년에 한두 번 어머니 따라서 갈까 말까인데 그냥 불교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제가 불교에 대해서 쭉 얘기를 했어요. 불교의 부처님이 참 귀한 분이고 또 이제 불교 믿으시는 분 참 일품도 좋고 다들 뭐 여러 가지 좋은 얘기를 많이 하고, 그러나 그분이 그리스도는 아닙니다. 왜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시는지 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한 거거든요.
그리스도라는 이름의 뜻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런 뜻이잖아요. 구약시대의 선지자 제사장 왕이 기름 부음 받았고 선지자가 하는 일을 하시는 예수님, 참 하나님 만나는 참 선지자 되시는 예수님이고 죄 문제를 해결한 제사장 예수님 십자가에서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하셨고 왕은 백성을 다스리는 자인데 사탄을 다스리기 위해서 꺾어버리기 위해서 만왕의 왕으로 예수님의 왕으로 오셨다는 선지자 제사장 왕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모셔드리면 교수님이 구원받습니다. 구원받으시고 어머님도 구원받게 해드려야 참 효도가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쭉 복음을 얘기했는데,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교수님이 예수님을 자기 자신의 구주로 제 손을 잡고 영접기도를 하면서 기뻐하고 감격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 펜션으로 보내주신 이유가 있구나. 뭐 저는 틀림없이 믿었어요. 이유 없이 뭐 그 집회 장소에서 3, 40분 떨어져 있는 펜션의 그 바닷가에 그 보냈을 리가 있겠냐. 이 분명히 이 펜션 주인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서 하나님 만나게 하시는 계획이 있겠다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교수님이신 펜션 주인이 그날 복음을 들으시고 구원받으시고 신앙생활 잘 하겠다고 이렇게 다짐하시는 모습을 보았거든요. 이렇게 우리가 그래서 제가 이제 제 차에는 항상 전도 자료가 있으니까요. 전도용 책자도 있고 또 CD도 있고 전도 자료 그 전도지도 있고 그런 것을 쭉 전달해 드리면서 꼭 신앙생활 잘 하시라고, 그리고 어머님도 구원받으시도록 이렇게 하시라고 이렇게 당부를 하고 그렇게 하겠다고 하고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귀한 만남과 시간을 그렇게 교수님과 보냈거든요. 여러분 가시는 곳에도 전도에 대해서 늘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셔야 그런 사람 만나게 하시겠죠. 하나님이 예비된 갈급한 영혼들 여러분에게 붙여주셔서 생명이 살아나는 전도가 되어지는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전도와 선교에 큰 도움이 됩니다.